탐지기 좀 가져와 보세요. 소리가 나네? 뒤에서 나는 것 같은데 소리가? 야, 이씨, 장, 잠기지도 않네. 잠기지도 않는데? 이 뒤에가 뭐야? 여기 반지하니까 지금 엄두가 안 난다. 지금 이만큼 높아요. 아우 씨. 언제부터 이런 소리가 났어요? 어?
모르겠어요.
음.
이번 달에 그렇게 뭐 칠백 얼마가 이렇게 나와.
이십칠에서 칠백구십삼?
예.
어마어마하네. 예.
근데 언제 뭐 소리도 안 나고.
소리 나잖아요. 사장님이 귀가 약간 어두우셔서 못 들으신 거고 지금 소리 나요. 아, 여기 있네. 아, 아니 어떤 거예요? 아이, 그거는 그 큰 메인이고, 전 저긴 여기 전체 다 잠그는 거고. 아, 또 어떤 건지 모르시죠? 야, 이거 다 일일이 다 열어봐야 돼? 그럼 제일 가까운 데가 여기. 뭐야, 이건 또 왜 이렇게 또 이게 또 크기가 또 달라. 아, 여기 한, 여기 수동사 했네, 한 집. 이건, 이건 이 층 집 거네. 이건 아니고. 설마 이거야? 이거네. 이거 나 내가, 내가 쏘고 싶, 내가 물 틀어놓고 왔으니까. 왜 이 집만 유난히 커? 물 잠궈요! 야, 잠궜는데 이렇게. 아, 엄청나게 새네. 이렇게 물 흐르는 소리가 나잖아, 여기. 저기서 샌 물이 어떻게 해서 다 일로 들어가는구나. 저 집 안으로는 다행히 안 나오고. 그래서 몰랐던 거네. 보기에 이래서 그렇지 이거 엄청 깊은 거예요. 아, 심사님 해보시겠다. 음. 그러면, 예.
아니, 그건 보이는 건데 못 가 있는 거야.
아니, 사장님, 그러면 내가, 내가 한마디를 대꾸를 빌려드릴게요. 내가 내일 부평 가거든요.
그러니까 내가 그 맞춰서 딱 맞춰서 파놓을 테니까.
거기 갔다가 와서, 예. 땅만 다 파놓으시면, 예, 수리는 내가 할 테니까. 아, 끔찍해가지고 저 <laughs> 딴 사람한테 넘기려고 그랬는데 내가 빡빡 기어가지고 이렇게, 어? 돈 벌어가지고 이렇게 너 막, 막 밥 사주는 거야, 임마. 응?
그 대목에서 한마디 할게.
음.
강남은 내가 이렇게 사주는, 사줬는데 와서 먹어줘서 고맙다고 그러대.
음. 음, 그래요?
네.
먹어줘서 고맙지.
아, 뭐.
네.
아니, 강남은 그래요?
강남은 진짜 그런 애들이 나한테.
아, 먹어줘서 고맙대요? 아, 사줘서 고마운 게 아니라?
앉아, 앉아.
영렬이는 뭐 배가 아파서 화장실 갔다는데 또 누가 땅을 샀는지 왜 얘는 허구한 날 배가 아프냐? 주변에 땅 사는 사람이 많은가 봐요?
됐어, 됐어. 이제 그만 보고.
네, 따라라, 네가. 응?
<laughs> 따라해.
응. 얻어먹는 놈이 따라야지.
아, 그래도 형인데 또.
응? 어? 형 생일 얼마 안 남았다. 응. 아, 나도 너처럼 주 오 일제로 한번 일해봤으면 좋겠다. 난 평생 주 오 일제를 해본 적이 없어가지고.
네가 맘만 먹으면 주 오 일이지 뭐.
내일도 일을 해야 돼. 아, 어, 나 어제 쉬었는데.
내일도 간다고?
어, 엊그제도 쉬고.
그러면 주 오 일 맞네.
<laughs> 그치. 그게 진정한 의미의 주 오 일이 아니라니까. 그냥, 그냥 사무실에서 대기하면서 뭐 어쩌고저쩌고.
나 어쩔 때는 주 이 일 근무할 때도 있어.
이게 마음을 푹 놓고 쉬어야 되는데 이거 뭐 언제 어떻게 될지를 모르니까 긴장하고 쉬니까.
음. 이게 사장님, 이게 쉬, 쉬고 싶어서 쉰 게 아니라 그냥 어떻게 어떻게 하다 보니 뭐 어영부영 뭐 누수는 타이밍인데 내가 일하고 싶다고 해서 이, 일이 되는 게 아니야.
그렇지.
근데 원래 주말에는 좀 센 거 아니야? 단가가?
아유, 요즘엔 그런 것도 없다니까. 뭐 설비업자는 뭐 개 돼지처럼 취급당해가지고 주말이든 일요일이든 밤, 밤이든.
옛날에 그 옛날에 황 사장님하고 너하고 내가 그 마석 따라갔을 때 네가 주말엔 더 받는다고 그러면서 그때 설날 연휴였잖아.
음. 음. 아, 그땐 설날 연휴였지. 큰 식당이었잖아. 야, 울면 처음 본다. 아유.
우동 대신에 감자 전분이 들어갔다고 생각하면 돼.
어, 나 처음 봤어, 울. 야, 잘 됐다. 너 내일, 너 집에 있지? 너 신사임이랑 같이 저기서 땅 좀 팔아. 같이 땅 좀, 좀 팔아.
야, 내가 노가다 사무실 갔다가 삽질을 시키는데 아, 이 양반 삽질도 안 해봤다면서 삽을 뺏어가더라니까.
응. 그래? 아, 이거 옛날 얘기잖아.
여기 삽 뺏을 사람은 없어.
야, 내일 그러면 정렬이도 같이 여기 셋이서 땅, 땅 파면 되겠다.
별로 가.
응?
어디 땅 사?
여기 이 근처야.
아, 그래?
응.
매일?
응. 내 차를 니네 집 주차장에 세워놓고 갈게, 그냥, 아예.
밥 먹으라 부른 이유가 있구만.
아, 아니.
그러려 불렀구만.
빨리 먹어.
씨.
아니야. 아니, 차를 가져갈 필요가 없네, 생각해보니까. 그죠, 사장님?
그렇지.
몰타를 한 세 포 사다, 사다 놔야 돼. 내일 철문점 문 안 열잖아. 일단, 이제 내 차에서 이거, 이거 문 여세요. 힐티 팔백 꺼내세요. 어, 야, 문 사장, 어서 와라.
<laughs> 좀 막 한잔하는데 우리 더웠죠.
어. 밥, 밥, 밥 먹었어? 어, 뭐 꺼내야 되는데. 아.
아, 오늘은 신 사장님 하시는 거예요?
어, 정년이는 주차. 아, 그거 닫지 말고, 사장님, 사장님. 여기, 여기, 여기 대구 있어요, 사장님. 대구. 그 다음에 삽. 아유. 각삽.
예.
마드자루. 이거 다 내리고. 좌회전 해가지고요. 털 세 포를 사고, 네, 같이 해요. 어깨에만 매면 뭐 그렇게 안 무거워요. 어깨에만 매면. 아우, 나, 내가 힘이 없어. 아, 무거워. 술 한잔 먹었겠다. 아, 내가 지희보다 힘이 없어요, 사장님. 야, 걔는 힘 진짜 좋아. 아니, 됐어. 내가, 내가 할게, 내가 할게. 아니야, 아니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정렬이 제, 제, 제가 하면 돼. 자, 하, 하지마. 힘든데.
아, 들어. 말만 하지 말고.
어떻게 이게 번쩍번쩍 드는지 뭐. 아니, 그렇게 놓으면 안 되죠, 사장님. 빨리 가봐야 되겠다. 뭐, 열심히 땅을 많이 팔았나 본데. 되는 거 찾아놨나? 지금 열한 시 십 분이잖아. 이거 뭐야? 야, 피브이씨 파이프가 어마어마하네. 야, 어, 어, 조심해라. 차를 좀 앞으로 뺐어야지. 야, 신사임 차키 있을 거 아니야, 이거. 앞으로 좀만 빼.
아무것도 없다며. 그래서 저쪽 백 밀리미터 오수배가 찍을 뻔했어.
뭐가?
아무것도 없다며. 막판 텐데 왜.
<laughs> 지나간지 몰랐다.
이씨. 그리고 중간에 에이콘 배가 왜 있는 거예요?
응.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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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 다른 집 수도배관.
수리한 거예요?
아니, 지금 새는데 나왔어? 안 나왔지, 아직도. 그러면.
한참 이제.
아직 안 나오네?
응, 이제 깊어, 더.
나오네. 야, 근데 엄청 지금 덮어야 돼, 훨씬.
많이 파야 돼.
나오긴 나오는데, <laughs> 덮어야 돼. 참고세요, 사장님.
근데 이게 어느 집 계량인지 모르잖아.
삽. 짧은 삽이 있으면 좋은데. 아, 돌멩이 좀 드러내. 응?
드러내려 그러시죠?
<laughs> 어, 응.
꼭 공부하려고 하는데 옆에서 엄마가 공부해라 그러면 하기 싫은 거예요.
그래, 역시 건물주의 디엔에이를, 디엔에이를 타고난 정열이가 이런, 아니, 쌍놈들이나 하는 삽질을 하시면 안 되죠, 도련님.
아니, 형님 가, 형님 가.
나오시오. 셋내가 하겠습니다요. 원래 몸살 나겠는데 이거 딱 보니까 내일 아침에 못 일어날 것 같다. 몸도 누울 것 같은데. 아니 고기야.
아, 이 분 파고?
<laughs> 아니 평생 뭐 곱게 자라신 분이. 아, 이거 아, 괜찮아.
이거 찍지 마. 여기는 찍는 게 아니야.
응. 요즘 밀림이 점점 사라지고 있대.
아, 물 좀 드릴까요, 선생님?
아무 말도 안 했어 나는. 어.
어.
<laughs>
일부러 정수리.
아니요, 나 저 아마존의 밀림도 지금 사라지고 있어서 지금 전 지구적인 문제가 지금 생기고 있어요. 나무 뿌리가 많아가지고 더, 더 그래 지금.
나무 뿌리가 어떻게 저까지 들어가 있냐?
음, 그래 장난 아니야. 석션기.
네.
어. 됐어, 빨리 더 깨. 아니, 이거 힘들어서 안 돼. 빨리 이거 꽂아. 빨리 나오세요. 아, 더 깨. 빨리 코드 꼽아. 아니면 팔백으로 파자.
아, 팔백 하지 마.
아이 됐어. 내가 빨리 빨리 파. 어, 어디 갔어? 빨리 대. 삽 대. 뭐야, 왜 안 돌아가? 빨리 어디 코드 좀 꼽아봐.
오백, 오백. 이게, 이게 돌아가는 거야, 이게.
아니야, 빨리 꽂아. 저 각삽.
돌아가는데 뭘.
뭐야? 아이씨, 엉덩.
이게 돌아가는 거였구만. 어. 눌러봐요.
아니, 사장님, 그걸로 하지 말고 각삽 대라니까요? 어디 갔어? 왜? 각삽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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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
빨리 대, 빨리. 빨리 대라고. 왜 이렇게 무식하게 깊게 무는지 나 이해를 못하겠어. 가야 되는데, 지금. 아, 부평 가야 되는데. 그거 고치고, 고치고 가려고 그랬더니만. 내가 아침에 일찍 왔었어야 되는데. 넓게 파야 되는데 너무 좁게 팠잖아. 그러니까 힘, 힘드니까 속도가 안 나지. 사람 몸이 들어가야 된다고, 저기. 어, 이사장.
네, 사장님.
어, 집에 있지. 자기가 수리 좀 해달라고, 새로운 곳 찾으면. 여기 땅을 파고 있는데, 이제 내가 지금 부평을 가야 돼. 근데 찾아도 수리할 능력이 안 되잖아. 자기한테 부탁 좀 하려고. 중간 또 왜 지나가? 뭐 살아있는 건지 죽은 건지 알 수가 없잖아. 그 에이스 누수 이사장 오라고 그랬어요. 나는 가야 되니까. 잠글 땐 손으로. 그 백 밀리미터 파이프를 꺼내.
이거?
어. 백 밀리미터 파이프만. 아니, 백 밀리미터 맞아. 이거 두 개. 야.
또 있는 거 이 사장님 있겠지?
아, 다 있어. 아, 저기 누수 탐지 하는데 빨리 가야 돼 지금. 아, 끝까지 보고 갔으면 좋겠는데. 충분히 들어갈 만큼 넓, 넓게 파세요. 뭐 몸이 충분히 자유롭게 들어가게, 걸적거리지 않게. 이거 엄청 깊게 파야 돼. 부평 가는 것 때문에 아, 더 있을 수가 없어가지고 내가 안 하려고 그랬는데 심사님이 해보겠다고. 땅만 많이 파면 될 것 같으니까. 근데 나는 저거 엄청나게 깊이 파야 된다는 거 알잖아요. 내가 아침에 일찍 가, 가봤으면 저렇게 힘들게 하게 냅두지 않았을 텐데. 저 넓게 파야 되는데 힘들어서 못 판다고. 저거 안 된다고. 넓게 파는 거예요. 사람이 들어갈 만큼 일찍 팠으면은 지금쯤 아마 새는 데가 나왔을 텐데. 그 깍두기들 두 명하고 하려고 그러니까 안 되지. 시간이 많이 걸리지. 일반 소비자들도 마찬가지라고요. 아, 여기 그냥 파면 되지 않냐고 그러는데, 아, 그 말처럼 쉽지 않다니까. 안에 장애물도 많고 뭔가 사고를 치면 수습할 능력이 돼야 된다고. 요행을 바라고 누수탐지를 하면 안 된다고 절대로. 내가 이사장 붙여놨으니까 새는 데는 잘 고칠 거예요. 근데 아까 발길이 안 떨어지더라고. 아, 가야 되는데, 아, 나 여기 지금 가고 싶지도 않은데. 이거 하도 사모님이 사정사정해서 가는 거예요. 이거 여기 세입자 아주 엄청 개피곤해요. 이거 오늘 한 방에 성공 못하면 이거 문 안 열어줄 것 같은데. 청춘 뉴스 사장이랑 같이 하기로 했는데 간신히 한 시에 도착하겠는데, 까칠한 세입자 집은요 일찍 가도 뭐라 그러고 좀만 늦어도 뭐라 그래요. 딱 정확히 그 시간에 가야 돼. 분명히 몇 시에 끝나요? 막 그럴 텐데. 찾았네. 야, 주름관으로 돼 있는데 철부석 써놨네. 엘보. 지방까지는 안 들어가도 되겠네요. 아, 한 시간만 일찍 찾았어도 내가 딱 고치고 오늘 덮는 건데. 사람이 몸이 들어가서 삽질할 만큼 넓게 파야 한다니까요. 조금 파가지고 뭐 이렇게 하려고 그러는데, 아이, 절대 그러면 안 돼요. 몸만 힘든 거예요, 몸만. 삽질도 안 되고. 한마디로 삽질하는 거지. 왜 우리가 뭐 엉뚱한 짓거리 하면 왜 삽질한다고 그러잖아요. 딱 그거지. 그러니까 처음부터 넓게 팠어야 돼. 한, 한 시간은 더 줄었을 텐데. 그러니까 운이에요, 이것도. 만약에 지방까지 들어가면 골치 아픈 거야, 이거. 이사장 꿀 빠는데? 아, 그래. 가끔 이렇게 쉬운 것도 있어야지. 아마 지금쯤 도착했을 것 같은데. 뭐 고치는 거야, 뭐. 아, 맨날 이사장 힘든 데만 내가 맨날 오라 그래가지고. 덮는 건 순식간이지 뭐. 파기가 어려서 그렇지 뭐. 풀리지?
네.
한번 풀어보자. 알았어요. 예.
그때도 드릴 테니까 전화하면 오셔야 돼요.
아, 예, 예, 알, 알았어. 아, 알았어, 알았어. 알았고.
네.
너무 세주한테 휘둘리지 말고. 예?
운전 조심하세요.
야, 예, 들어왔어.
올라가서.
뭐야? 뭐 또 뭘 사왔냐?
그, 이건 어머님 거고요.
아, 네.
이건 형님 거예요.
응. 무슨 소리야? 어머니 거라니? 두 개씩이나 줘. 나 미치겠네. 나 참.
이- 이거는 어르신들이 좋아하신대요.
예.
달아서.
어, 그래. 아니야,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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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래.
이건 형님이 좋아하실 거.
아, 고맙다.
그냥 귤이에요, 귤. 네.
어.
씨엠으로 연결해가지고 이십 밀리미터.
어.
그래가지고 거기다가 그 이경 그거 십오로 바꾸는 걸로 해가지고 이제 쭉 연결해버렸죠.
음, 음. 어.
주름관까지 피비로 연결 부속으로 해가지고 해주고.
어. 음.
고생했다, 야. 응? 돈 받았지? 어, 현금으로 받았지? 그래.
네.
그래, 다행이네. 아니, 내가 저 부평 가느라고 내가 거기 계속 붙어 있을 수가 없어서 밥 먹을 틈이 없었어요. 응. 야, 넌 몇 번을 얻어먹는 거니? 아침, 점심, 저녁. 야, 아니, 아침.
아유, 반갑습니다.
야, 아주 먹을 뻔 아주. 아니, 저는 그 외부 누수 그거 할 생각이 없었는데 딴 사람한테 넘기려고 그랬더니 심사님이 아, 해, 네.
네, 자기가 하겠대.
아, 해요. 아, 거기 파면 되지. 원래 잘 모르면 용감하잖아요.
그죠. 무식이 영감이라고.
그러니까. 근데 아, 그래도 야, 이거 많이 파야 되는데 어떡하지? 그러다 난 이제 부평 가야 되고.
아유, 사람이 쓰면 교대로 파면 되지 뭘.
아, 근데 수리해야 되는데 내가 나 부평 가야 되는데 끝나질 않는 거야. 그래서 아, 새는 데를 못 봐갖고 그냥 내가 간 거예요. 그리고 이사장을 붙였죠. 야, 무조건 초고를 쳐야 돼. 응? 알았지? 얘 초고 성공률이 한 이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도 안 돼. 내가 알아. <laughs> 역시나 오늘도 역시나 초고를 못 치는구나. 아, 너무 많이 빨렸네. 아, 너무 너무 많이 빨렸어. 아, 이러면 안 되는데. 이거 놓치지 않는단 말이야. 어, 웬일이야?
술 많이 먹었어. 큰일 났다.
야, 민, 윤, 야, 얘가 뭐 술 많이 먹어봐야. 아, 뭐 오사님도 뭐, 아, 하나, 어, 자, 가겠다.
야야야, 본전이다.
가겠다. 여기 손님들 갔지?
물어봐. 아, 잠깐만. 담배 피러 갔을 수도 있잖아.
여기, 여기 손님 갔어요? 이거 하나 먹으려고 그래. <laughs> 아니, 나오기 전에. 소주 좀 주세요. 처, 청하고. 좋다. 이, 아, 정열이 있었으면 이거, 이거 다 먹는다. 공짜 안주다. 우리 안주 시키지 말 걸 그랬다. 음. 아, 소주 남기고 갔어. 이것도 아니야. 네, 음식물 쓰레기 좀 치워드릴게요, 사장님. 네. <laughs> 아, 우리 골뱅이 시켰어. 예, 이거는, 아, 저 치킨은 사, 사연이 있다.
골뱅이 치킨 세트. 세트.
일단, 영영아, 이따 너 집에 싸갖고 와도 된다.
치골, 치골 세트.
이거 싸갖고 와, 집에. 어? 뭐 내일 먹어도 되잖아.